아, 제일 짜증나는 게 이제 돌아버리죠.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또 출연을 하셨네요. <laughs> 사실은 저희 오피스에 매일같이 출근하셔가지고 거의 매일 보고 있습니다.
네.
잠깐 오실 것처럼 오셨는데 이제 눌러 앉은 느낌?
<laughs>
<laughs> 지금 몇 달이나 됐죠 지금? 삼 개월 지났고 사 개월 네 달째인가요?
십이월 중순 정도에 왔으니까 지금 그렇네요. 예, 사 개월 정도 됐습니다.
어. 그 전에 이제 영상 촬영하고 나서 혼자 하시다가 그래도 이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셔서 이제 오셨고, 사실 나오면 제가 많이 도와드리는 건 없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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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아니, 뭐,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예, 괜찮아요.
저도 일이 바쁘고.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렇죠.
아무튼 중간중간에 잔소리는 하긴 하는데 아시다시피 연륜이 있으셔가지고 아, 혼자서 너무 열심히 하세요. 너무 열심히 하시고 가르쳐드리면 스스로 소화를 하고 하시는 모습이 너무 고맙죠. 가르쳐주는 입장에서는.
아, 그렇죠.
아, 네.
근데 뭐, 아, 구현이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아,
<laughs> 얘기해 주는 거에 비해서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아니 근데 제가 볼 때는 되게 많이 한 땀 한 땀 하시는 게 좀 보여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지내다 보면 많은 대표님들을 만나보지만 자기가 이제 그릇이 그만큼 컸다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근데 보면은 아닌 경우가 많아요. 근데 대표님 같은 경우는 이제 썩 커지는 게 보이거든요. 그때마다 다른 거 주잖아요. 이렇게. <laughs> 이거, 이거 하시라고, 이거 하시라고.
네.
그래서 최근 근황은 좀 어떤지 또 한번 오랜만에 나오셨으니까 한번 말씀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아, 근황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고요. 뭐 이렇게 일상은 매 똑같고요.
음.
기존에 제가 원래 주력으로 하던 제품이 시기적 영향으로 해서 매출이 많이 안 좋아졌었거든요. 그런데 다른 제품을 운 좋게 또 만나가지고 그래서 거의 지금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회복이 된 상태. 예.
음.
그러니까 사실 조금 되게 불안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매출이 갑자기 줄어드니까. 근데 요즘에는 다시 회복이 되고 본인이 하기에 따라서 충분히 커버가 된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두려움이랄까? 아니면 좀 그런 건 좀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약간의, 약간의 자신감? <laughs> 약간의. 예.
<laughs> 요즘 보니까 소싱을 더 활발하게 하시는 것 같은데.
그렇죠. 이제 좀 다양하게 최근에 또 주력이 된 상품 포함해서 좀 파생적으로 해서 몇 개밖에 안 하잖아요.
음.
마켓을. 추가로 해서 이제 조금 더 늘리는 과정이 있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이, 이 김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아내는 마케팅이나 그다음 운영에 대한 거는 이제 몸에 다 익었으니까 이제 소싱에만 계속 전념하시면 되는데, 결국에는 복사 붙여넣기잖아요.
네.
예전에 만든 것처럼 찾으면 똑같이 하면 그냥 매출이 나는 거잖아요, 사실은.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지금 소싱을 되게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소싱을 하고 이제 판매가 어느 정도 나다 보니까 또 스트레스 받으셨잖아요.
아, <laughs> 그렇죠. 네, 아, 그렇죠. 아무래도 위탁이다 보니까, 아, 제일 짜증나는 게 이제 품절. 주문 엄청 받아놨는데 갑자기 품절이고 이러면 그냥 돌아버리죠.
<laughs> 물건을 못 빼니, 못 보내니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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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막 일일이 다 문자 보내가지고 품절 안내하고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스트레스가 받았죠.
음. 그러면 지금 사실은 거의 위탁으로만 계속 하셨잖아요.
그렇죠. 위탁 거의 백 퍼센트죠.
다른 이제 초보 구독자님도 계실 거고 조금 하시는 분들도 시청을 하고 계실 건데, 그럼 본인이 생각하는 위탁이라는 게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나쁜지 좀 설명할 수 있을까요?
네. 제품이 다양하잖아요. 사람에 따라 틀릴 것 같아요. 그냥 어떤 제품을 취급하느냐에 따라서 질문의 답변은 조금 틀려질 것 같아서, 예를 들면 이제 마진은 크지 않더라도 제품 자체가 이제 인지도가 있으니까 결국은 마케팅이나 광고 영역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게 조금 먹히다 보면 사입이지만 내가 좀 더 가격을 싸게 다른 사람보다 경쟁자보다 받을 수 있는 방법은 결국은 관계고, 그리고 얼마나 내가 지속적으로 꾸준한 매출을 가져가 주느냐가 공급사 입장에서는 조금이라도 많이 파는 사람한테 십 원이라도 깎아줄, 음, 음, 써, 써주기 때문에 좀 유지를 해봤지 않나.
음, 무조건 더 신경 써주죠. 음.
예를 들면 피드백을 빨리 해주고 입출금 관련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기다리지 않게 하는 거, 뭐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이게 서로 문자로 주고받지만 그 주고받는 문자에 어떤 그 관계가 느껴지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하는 일인데.
그렇죠. 예.
그러면 지금 하신 이제 내가 하는 거에 대해서 위탁거래를 한다면 난 이런 쪽으로 신경을 쓰고 있다라는 게 결국엔 마진은 비브랜드를 브랜드화해서 하는 것보다는 모자라지만 이미 인지도가 있기 때문에 판매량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마케팅 능력으로 하면 충분히 커버가 된다.
네. 네.
근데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시장에 있는 가격보다 좀 더 싼 공급가를 받아와야 되는데 여기선 관계가 중요하다.
네. 그렇죠.
근데 그 관계를 잘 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업무 연락이나 이런 거 할 때 상대방이 기다리지 않도록 즉각 즉각 해주고 매너 있게 해주는 게 중요하다.
네.
음, 이렇게 맞나요?
뭐 그런 것 같아요. 뭐 제가 하는 방법입니다.
어.
네. 예.
음, 근데 이게 기본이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사람 관계에서의 매너 있게 하고 예의 지키고.
예, 예, 예. 예. 그리고 웬만하면 관계가 되면 저는 찾아가죠. 가서 인사하죠.
아, 직접.
예, 그렇죠. 그게 뭐 서울이든 경기가 됐건 어디가 됐건.
그러면 여러 업체를 막 컨택을 해봤다가 아, 요 업체는 나하고 좀 성향도 맞고 팔아낼 수 있을 것 같아 하면 그냥 가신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렇죠. 가서 인사하는 게 낫죠.
어, 그러니까 사람 관계거든요. 근데 이 거래처를 뚫는 거에서 많이 막히시는 것 같아요, 전부 다. 낯선 사람이기도 하고 처음에는. 근데 이거를 극복해 나가는 게 중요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그럼 위탁할 때 지금 단점은 뭐예요? 지금 스트레스가 뭐예요?
품절이죠.
<laughs>
<laughs> 왜냐면 사실은 이제 마케팅 비용이라고 하지만 사실 광고비라든지 이런 부분을 많이 하잖아요.
네.
여기저기도 광고하고 제가 판매하는 오픈마켓이라든지 이런 데 다 광고를 하거든요. 실컷 했는데 갑자기 품절 뜨면 그러면 이제 완전히 빡치는 거죠.
아, 내 돈 들였는데. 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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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광고비는 나갔는데 이 판매 대금으로 수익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죠.
그러면 이거를 또 단편으로 생각하면 아, 품절 대응을 잘할 수 있는 제대로 된 공급사가 내가 투자할 가치가 있다라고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게 제일, 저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어차피 물건은 팔리지 않으니까.
그죠? 음.
예를 들면 비 오면 우산을 팔아야 되는데 잘 아시겠지만 금방 품절되잖아요.
한 방에 나가요.
예.
그러니까 이제 재입고된 거는 시간이 좀 걸리고, 그러다 보면 비는 다 지나가고, 예.
그쵸.
그러니까 미리 미리 관계를 가지고, 아니면은 뭐 일부 사입이라든지 아니면은 관계가 좋으면 사실 물건을 주거든요. 사실 저도 뭐 그렇게 하는 업체가 있거든요.
사실 없어도 자기 물건을 주기도 하죠.
예.
관계가 좋으면.
그렇죠. 예, 예, 예.
음.
일단 어떻게 팔아야 한다는 방법을 안다면 그 이후부터는 품절을 어떻게 해소하느냐.
결국에 단점은 네. 품절밖에 없다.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사입을 하죠. 근데 사입을 하는데 저는 아직도 사입이라는 게 조금 리스크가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 근데 이번에 사입하셨잖아요.
그렇죠. 그건 너무 열받아서. 왜냐면 근데 이건 무조건 나가는 제품이라서.
<laughs> 정말 계속 백 퍼센트 위탁만 하시다가 최근에 처음으로 사입을 하셨어요. 즉, 안 그래도 제가 저희 사무실에 이제 보관할 수 있는 창고도 지금 만들어 놨는데 그걸 활용하시려고 하는지 아니면 열이 받아서 하신 건지 <laughs> 사입을 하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사입했는 거 가지고 또 다른 도전을 하고 계시잖아요. 뭐 하셨죠?
저기 제트 배송? 그, 그로스?
아, 로켓 그로스.
어, 예, 그로스 한 거죠.
네.
오늘 물건 나갔죠.
음.
예, 나가죠 이제.
음. <laughs> 그 꾸준하게 나가는 상품이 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그로스에 넣으면 더 잘 팔리거든요.
<laughs>
근데 요 벽이 또 안 넘어가지는 거죠. 귀찮고 어, 뭐 해야 될 일도 생기고 또 새로 공부해야 되고 하니까 그냥 제가 그냥 뒤에서 등 떠밀었어요. 하시라고. 옆에서 알려드리고 아 이거 하시라고. <laughs> 그래서 오늘 물건이 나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재밌었죠.
예. 사실은 잘 모르기도 하고, 근데 이제 삼월 말경에 전화가 와서 쿠팡에서 하라고 해서 일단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품 한두 개 올려놓고 그게 승인이 났는지 안 났는지도 잘 모르고 있다가 아, 예,
아, 요즘 쿠팡이 지금 사월 달부터 바뀌었거든요. 근데 책임을 모두 입고하는 판매자한테 주기 때문에 자기들은 부담이 없으니까 막 승인해줘요.
예, 음, 음, 예, 그렇더라고요.
어, 승인이 빨라요.
그래서 한번, 예, 첫 도전을 하는 겁니다. 예.
응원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볼 때는 이거 터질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일단 가격 경쟁도 있고 브랜드 인지도도 있고 거기다가 제트마크 달고 가면 어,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공급사 쪽에서 자꾸 좀 감질나게 하시는데 제가 확실하게 이제 팔아가지고 제대로 물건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실력 보여주면 되죠 뭐.
예.
어, 좋습니다. 그 다음 최근에 또 다른 거 하시잖아요.
아, 공동구매 관련해서, 예, 승인이 나가지고 공부를 좀 하고 있습니다.
공동구매. 일단 공부가 끝나는 시점에 또 한번 팁을 드릴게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냥 얘기하면 재미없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공부하시면 공부에 대해서도 팁을 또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정체되지 않고 뭔가 내가 해야 될 일이 뭔지도 아시고 가신다는 게 너무 옆에 계시는 대표님들한테도 귀감이 되는 것 같고 감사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동기부여를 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요?
주변에.
아, 네.
어, 멋있습니다. 어.
사입을 하고 이제 위탁처를 새로 뚫었는데 최근에 또 재밌는 거 있었잖아요. 대량 주문이 그냥 한 방에 푹 들어가지고
그렇죠. 아, 예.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그런 일이, 이런 일이 발생을 사백 개 가까이.
이번에 몇 개 들어왔어요? 사백 개. <laughs> 아, 그날 점심 쏘셨습니다. <laughs> 계속 지속적으로 안 하고 이 물건 저 물건 왔다 갔다 해서 그렇지 한 물건을 계속 하면 이게 대량 주문이 한 두 달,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한 번씩 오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더라고요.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어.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요.
꼭 주기적으로 와요, 한 번씩.
어, 보너스 같이.
그렇죠.
지금 했던 것들이 이제 확장도 하고 있고 새로운 소싱도 했고 이제는 좀 더 이제 다른 것들을 이제 눈을 돌리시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앞으로의 계획이나 이런 걸 더 해보고 싶다 이런 게 있을까요?
근데 지금은 사실 조금 고민이 많은 시기인 것 같아요. 매일 루틴 자체가 와서 확인하고 발주 넣고 뭐 송장 넣고 이 루틴을 계속 하는데 양이 많아지면 사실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네 시나 네 시 반 정도 이제 업무가 끝나면 뭐 밥 먹고 이렇게 하다 보면 실제로 제가 해야 할 제품을 올리거나 아니면 제품을 찾거나 아니면 업체를 찾거나 하는 시간이 되게 없거든요. 사람을 쓴다거나 아니면은 뭐 이제 업무를 조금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효율적이고 가볍게 저를 가져갈 수 있는 방법들을 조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드리고 싶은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직원을 빨리 한 명을 구해야 된다.
음,
파트타임을 구해서 주문이나 씨에스 상담에 대한 내용을 빨리 덜어내고 운영에 대한 부분을 덜고 좀 더 생산적인 쪽으로 음. 시간이 들어가야 된다. 이거는 반드시 하셔야 되는 거고, 아, 꿀팁을 알려드리면, 어, 요즘은 당근마켓에서도 이렇게 공지를 하고 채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러면 지역의 근처에 계시는 분들을 모집하기가 좀 쉽거든요. 그래서 당근마켓을 이용해서 채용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특히 주부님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 학교 보내고 나면 시간이 남는데 그때 한 두세 시간 해달라고 하면 되게 응모하시는 분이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이용하시면 좋겠고, 어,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확장이라고 하는데 공구를 하신다고 하니까 사실은 그것보다는 지금 현재 소싱해 오신 그 상품의 특성으로 볼 때는 폐쇄몰을 확장해서 들어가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저 근데 그게 되게 힘들더라고요.
요건을 맞춰야죠. 어쩔 수 없죠.
예, 예, 그렇죠.
뚫어내서 들어가면 인지도가 있고 그쪽에서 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공구보다도 지속성이 더 좋을 것 같고, 공구는 약간 일발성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속성을 하려면 요 상품은 아, 폐쇄몰 들어가면 참 재밌겠는데 라는 생각을 좀 해요.
음,
유튜브를 운영하다 보니까 유튜브에 또 댓글을 다신 분이 계신데 카페에다 제가 글을 좀 남겼어요. 답변을 그냥 단답으로 드리기에는 좀 무거운 얘기라서, 주제가 뭐냐면 어뷰징에 대한 문제였어요.
음,
이분은 이제 어뷰징을 계속해서 가구매를 한 다음에 그다음에 트래픽도 쏘고 페이크를 쓴 거죠. 그렇게 해서 상위 노출한 다음에 판매하는 방식으로 했는데 겁이 난다는 거예요. 내 양심에는 아, 이건 올바른 방법이 아니라서 안 해야 될 것 같은데 빼려니까 상품이 안 팔리게 떨어지고, 그래서 넣지도 못하고 빼지도 못하고 이런 상황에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긴 글을 남겼는데, 어쨌든 제가 챗지피티한테 물어보고 뭐 여러 가지 뭐 생각을 해도 흐름은 동일한 것 같아요.
결국엔 창과 방패의 싸움이고, 창이라는 건 뚫이라는 그 abusing 업체들이나 음. 사용자들이 되겠는데, 결국에는 플랫폼, 이 방패들은 또 기술을 개발한단 말이에요. 서로 서로 기술을 개발하다 보면 중간에 만나는 접점들이 생겨요. 그러면 방어하는 기술을 만들었는데 그때 발각된 업체들은 다 날아가는 거죠.
음, 그렇겠죠.
그럼 피해는 결국에는 사용자가 되는 거고 abusing을 판매하는 사람은 해당이 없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짚었으면 좋겠고, 올바른 정석대로 본질을 알고 마케팅을 배워서 어떻게 판매하는지, 어떤 소싱을 하는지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한 시기가 아마도 계속 반복적으로 만나는 사람마다 얘기하는데 올해가 변곡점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에이아이의 발전도 그렇고 기술의 발전이 이제 변곡점을 만들기 때문에 올해가 상당히 재밌는 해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음.
그런 면에 있어서 이제 대표님 같은 경우는 그런 거 하나도 안 하시잖아요.
안 하죠. <laughs>
<laughs> 이게 abusing 없이 이게 된다는 게 뭐 저는 항상 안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라고 소신 있게 말씀드리지만 사실은 바보 같은 짓을 하고 있다는 욕도 많이 먹고 있거든요. 왜 그걸 하면 더 잘 팔 수 있는데 왜 안 하냐.
음.
근데 여기 바보가 한 분 더 계세요. <laughs> 안 하세요? <laughs>
음. 아니 뭐 자기의 브랜드를 런칭해서 이렇게 막 다양한 플랫폼에다가 뿌리면서 그렇게 할 때는 당연히 이제 그런 게 필요하겠죠.
음.
뭐 에스엔에스 마케팅이든 뭐 댓글 이벤트든 무슨 뭐 이런 팔릴지 안 팔릴지도 모르는 제품을 그렇게 무리하게 한다는 건 사실 비용도 만만치 않은데 한다는.
그쵸. 음. 그러니까요. 결국엔 그것도 테스트였고 지속성을 갖춘, 상품성을 갖춘 인기 제품이 되면 다행이지만 안 되면 다시 처음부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내 돈은 들어갔고.
예. 맞아요.
그런 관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저뿐만이 아니고 여기 abusing 없이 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 그리고 그게 원래 정상적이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차근차근 우상향하시는 모습이 너무 고맙습니다. 어, 고맙고 옆에 분들한테도 귀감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항상 응원드리고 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이런저런 막 스킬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어떻게 하면은 뭐 빠른 방법이 있을까를 찾아보는 그 시간에 좀 더 이제 해야 할 일을 좀 꾸준하게 하다 보면, 묵묵히 하다 보면 이게 자연스럽게 그냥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시간과 노력에 대비해서 결과가 나오는데 삼 개월이면 삼 개월, 육 개월이면 육 개월 한 시간을 참고 꾸준히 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이고, 안달 내지 말고 그냥 꾸준히 하다 보면 누군가는 특별해서 이렇게 뭔가가 잘 되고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쉽게 쉽게 그냥 뭐 강의도 하고 계시지만 그 강의 듣는다고 해서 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강의 듣고 들은 거에 몇 배를 자기가 해보고 노력을 여러 가지 다양하게 시도를 해봐야 되는데 뭐만 들으면 된다 이렇게 요즘 유튜브에 광고도 많이 나오는데 절대 그렇게 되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강의는 좀 더 이제 실패할 수 있는 나쁜 길을 좀 걸러내고 빨리 갈 수 있는 방향성을 준다 뿐이지 결국에는 스스로 근육을 길러야죠. 좋은 말씀 너무 많이 주시네요.
아, 제가요? <laughs>
<laughs> 어, 그렇습니다. 결론적으로 이걸 축약을 하면 지금 온라인 사업을 시작해도 된다? 안 된다?
되죠. 네, 네, 되죠.
무조건 됩니다. 단지 조건은 본인이 삼 개월, 육 개월을 꾸준하게 버텨낼 수 있느냐, 이게 가장 큰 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자, 오늘 오랜만에 그 김 대표님 모시고, 사실 저는 매일 보고 있지만 <laughs> 구독자님께 한번 오랜만에 얼굴 보여드리고.
네. 여기 사무실에 오고 난 게 사실 되게 좋아요. 왜냐면 뭐 대표님도 계시지만 또 다른 대표님도 있고, 예, 되게 외로운 작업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이 작업이 혼자서 하면. 근데 그냥 뭐 도움이 된다 안 된다를 떠나가지고 옆에 누군가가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공통된 일을 하고 그리고 공통된 관심사가 있고 그거를 같이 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되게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왜 한 번씩 왜 회사 가기 싫은 날 있잖아요. 어, 이건 내 업이지만 회사 다닐 때. 근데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이 사무실을 다니고 나서.
아.
왜냐면 일단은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만족스럽지 못하지만 성과를 조금씩 나고 있고, 그리고 많은 시간을 여기서 하고 있는데 그걸 혼자서 노래 들으면서 한다고 생각하면 너무 사실 조금 외로운 일이잖아요.
음.
음. 똑같은 시간에 출근하고 똑같은 시간에 퇴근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내가 있을 때 한 번씩 오고 가는 사람이 있다는 게 전 되게 위로가 돼요.
아.
예.
이게 말뚝 박으실 것 같은데요? <laughs> 아, 계속 계셨습니다.
예, 그렇죠. 저는 뭐 박아야죠, 말뚝을.
<laughs> 저도 배우 <laughs> 저도 배우는 게 많아요.
<laughs>
사실은 원래 가르치면서 배운다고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아, 이렇게 반응이 오고, 아, 이 정도 이해하시고 요걸 이렇게 또 펼치시는구나.
예.
네. 그런 부분도 많이 배워요.
사실은 복리부장님 제가 옆에서 보면 가르쳐주고 싶어서 막 안달하고 있는 그런 게 조금 보이긴 보여요.
아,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겠다.
<laughs> 근데 되게, 예, 그게 사실은 많이 도움이 되죠.
<laughs>
약간 주저하고 있을 때 자꾸, 자꾸 등을 떠밀잖아요. 좋은 것 같아요, 그게.
계속 등 떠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랜만에 김 대표님 모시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온라인 사업이 되느냐? 됩니다. 단 삼 개월 정도의 시간을 갈아놓고 스스로 노력하는 사람들이 가능한 거죠. 그냥 쉬운 방법, 아, 이렇게 하면 된다, 저렇게 하면 된다, 이런 얘기만 듣는 거는 그냥 드라마 한 편을 본 것밖에 안 돼요. 주인공이 되려면 그 드라마의 주인공이 하는 노력만큼의 뭔가를 하셔야 결과가 돌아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